안녕하세요. 보이스닥터입니다. 자, 오늘은 호흡법, 발성법에는 정답이 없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은 모든 발성 방법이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사람에 따라 다르다 라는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무언가를 배우거나 할 때 어떤 방법을 찾죠. 답을 찾아야만 시원하게 해소되는 느낌을 그걸 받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 허나 발성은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발성, 호흡은 결국 운동처럼 몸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호흡을 할 때 어디가 나와야, 어디가 움직여야 이런 식으로 감각을 찾으시면서 방법을 막 정의지려고 하세요. 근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자, 여러분이 10분 동안 흡기를 해서 충분히 횡격막이 수축을 했고, 그로 인해 장기가 밀렸고, 그로 인해 복횡근 등 코어 근육이 활성화가 됐다라는 것의 느낌을 기억하고 나서 문제는 그 상황을 다시 만드는 게 아니고, 아, 복횡근, 어디, 골반, 어딘가가 늘어났었지. 그래서 그 근육을 타겟팅을 하세요. 그래서 복횡근을 늘려야지 횡격막에 충분한 수축도 없는데 복횡근에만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겉보기에는 되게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전혀 다른 메커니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보상작용이 일어나는데 횡격막을 대신한 다른 불필요한 근육의 수축이 함께 오십니다. 흡기나 발성훈련은 충분한 시간과 횟수, 그리고 아주 느긋하고 여유로운 속도로 진행을 하셔야지, 그래야만 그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명령어를 내리는 게 아니고 방법을 찾는 희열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찾아갈 수 있는 환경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아니, 왜 여러분들의 뇌의 만족감을 위해서 발성 훈련을 하십니까? 자, 방법을 찾지 마세요. 발성은 방법을 찾지 않는 게 모든 훈련의 기초이자 근본입니다. 운동과 똑같습니다. 몸한테 경험을 시켜야 되고 그 조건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